오, 야야야. 자, 5번 보면요. 자, 문제 한번 봅시다. 이게 조금 너네가 왜 어렵게 느껴지냐면요. px가 몇 차인지 알아요, 몰라요? 모르죠? 그래서 어려운 거야. 오케이? 자, 근데 너네가 px가 몇 차인지를 유추를 하셔야 돼요. 자, 어떻게 유추를 하냐면, 자, 잘 봐봐. 일단 px가 가장 낮은 차수가 몇 차일까? 가장 낮은 차수. 1차가 있겠죠. 1차. 그럼 봐봐. 내가 만약에, 나이가 안 보일 수도 있겠다. 자, 나이가 보이죠? 자, px를 선생님이 1차라고 한번 잡아볼게. 알겠니? 자, 잘 봐봐. 그럼 얘는 x자리에 누가 들어간 거죠? x제곱 더하기 1. 맞니? 그럼 자, 이렇게 세울 수 있지 않을까? 자, 얘는 x 대신에 얘가 들어간 거 여기도 똑같이 x자리에 얘를 넣으면 돼요. 이렇게. 예빈이 이해되나? 연기 이해되죠? 그 다음에 봐봐. 얘 넣었고요. 그럼 얘가 얘야. 그 다음 얘는 그대로 얘잖아. 그럼 다시 쓰면 이렇게 돼. 봐봐. 그럼 얘는, 자, 얘 x제곱 더하기 1 플러스 b 요 놈은, 자, x 곱하기, 자, ax 플러스 b. 아까 잡은 대로 요거 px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1. 이해되나요? 잘 봐라. 그럼 좌변이 몇 차예요, 이거? 몇 차식? 오케이, 2차식. 오, 얘는? 그러니까 px는 1차인 거예요. 2차는 안 맞아요. 나중에 봐볼래? 자, 2차 넣어봐봐요. 자, 그럼 봐봐. 만약에 내가 어떤 2차식 이렇게, 그냥 여긴 뒤에는 안 쓸게. 얘 들어가면 얘 몇 차식 돼요? 4차 돼요. 2차랑 1차 곱하면 몇 차 돼요? 3차 돼요. 좌우가 달라요. 차수가 똑같아야지. 같은 식인데, 맞지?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아, 1차라고 너네가 찾으셔야 돼. 아시겠죠? 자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냐면, 이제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똑같은 식이라면서요. 맞죠? 그러면 항등식이네? 항등식에서 이거 계수 구하는 거 두 가지 있는데 뭐뭐 있죠? 수치대입법이랑, 그래, 계수를 비교하는 계수비교법 있죠? 이거 전개해볼게. 얘는 ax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는, 자, 요거는, 자, 얘도 전개해보자. Ax제곱 플러스 bx, 아, 이거 같이 묶을게요. 이렇게 b 더하기 1x. 그냥 얘를 얘랑 곱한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차피 숫자니까. 자, 그럼 좌변과 우변 똑같아야 되는데 하나 물어볼게. 똑같죠? 얘 1차인데 이거 1차 있어요?
아니요.
없죠? 그럼 얘가 몇 돼야 돼요? 사라져야 되니까.
0.
0. 오케이. 그럼 b는 마 1이 돼야 되고요. 자, 여기 상수죠? 여기 상수 있어?
아니요.
없어. 그럼 얘도 몇 돼야 돼요?
0.
0 돼야 돼요. b가 마이너스니까 a는?
1.
오케이. 이렇게 찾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따라서 아, px라는 식은 어떻게 잡는다? 아까 ax 플러스 b라고 잡았으니까 이렇게 ax 플러스 b. 오케이. 그래서 20 넣으니까 19. 됐습니까? 자, 정리하세요.